마지막 곡 음악을 좀 크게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고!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타고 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리워 헤매이는 것은 사랑일 거야. 바람 속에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이따금씩 내 사랑 나 생각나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모든 얘기 잊어야 그 슬픈 얼굴도
그 사람이 떠나갔기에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이 이렇게 못 잊는 날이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Thank you.
너무 고맙고요. 제가 좀 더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데, 원래 이제 민들레님 하면은 나를 살게 하는 그 노래가 있잖아요. 노래 마지막 곡으로 저희들은 또 내일 또 우리 깡통님의 공연 끝난 다음에, 아, 괜찮아요. 예. 예.
저 상당하네.
예.
내가 인기가 더 많네 오빠보다. 그럼 내가 가져가야지.
그렇죠. 예. 아니, 그래도 하나를 주고 가야죠.
수고하세요. <laughs>
나를 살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아, 그거 하라고요?
마무리합시다.
아, 네네.
아까 깡통님하고 저하고 잠깐 오래간만에 대화를 나누는데 들레가 언제 끝나냐고 물어봤더니 이 노래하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신청곡 앞으로 우리 저 후배님 들레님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저는 제가 점팔이도 한 20년 이상을 했는데 후배님들 많은 후배님들을 봐왔지만 변하지 않고 의리 지키는 이런 후배님들이 저희들은 소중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해도 좋은데 이런 후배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의리를 저버리는 그런 모람직한 그런 사람보다는 이렇게 든든한 변함없는, 비록 다리는 코끼리 다리여도 변함없이, 아, 제가 죄송합니다.
난 다리로 의리를 지킨다.
네, 됐어요. 정말. <laughs> 자, 나를 살게 하는 사람 여기 마지막 한번 하고 한번 내려주셔도 되고요.
네.
여자 키로 바꿔주세요. 여자 키, 여자 키로.
아, 여자에서 반 내려주세요.
그래요. 거기서 한번 내려주세요.
네, 이거 내 거잖아.
F 샵에서 F에서 한번 내려주면 F가 돼요.
이거 집어넣으면 안 되지.
네. 네, 내렸나요? 네, 한번 내려주시면 된다고요. 이 씨부라 그냥 큰 놈이 해야 돼. 네, 됐어요. 네, 갑시다. 음악을 보는 분이 눈이 작아가지고 잘 안 보일 겁니다. <laughs> 후배님 죄송합니다.
여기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이 저희를 살게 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곡입니다. 음악 조금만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바라보는 것도 사랑, 기다리는 것도 사랑, 그리움에 가슴이 저린 것도 내게 사랑입니다. 계절이 오듯이 그래 매일 숨 쉬듯이 그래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에 그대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계절이 오듯이 그대 매일 숨 쉬듯이 그대 이유 없이 시작한 이 마음에 그대 사랑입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 아무 이유 없는 사랑, 거기에 있어요. 멀어지지 마요. 내가 아파할게요. 나를 살게 하는 사랑, 때론 눈물 같은 사랑, 가슴 다 해줘도 놓을 수 없어요. 그대 사랑입니다.
그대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2만 원 주고 갔으면 하지 말았을 거야. <laughs> 괜히 그 노래 한다고. 예? 아, 앵콜이에요. 아, 그래요. 그럼 마지막 곡 우리가 해도 되죠? 어차피 깡통님이 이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깡통님 오시면 손님들 다 가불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죠? 자,
고맙습니다.
그 신나는 곡으로 여기서 한번 같이 듀엣을 할까요? 이번에는 아니, 할 수 있어요.
그거는 듀엣곡이 안 되잖아요.
잘 해봐요. 여기서는 이제 남자 키로 바꿔주시고, 이번에 백을 우리 들리님이 한번 해볼 겁니다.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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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백! 여기서 마지막 곡 갑시다. 우리도 밥 먹으러 가야죠.
네네. I love you.
너무 멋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I love you. I love you.
우리 까꿍이 파트너잖아요.
응. 까꿍 잊은 지 오래됐잖아요.
지금은 이제는 들레한테 미쳤다.
응, 그러니까.
자, 여기서 가겠습니다. 조금만 당겨서. 사랑이 흐르기 전에 눈물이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혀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한 말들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채워야 하나. 어서!
아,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라진 거야.
미련은 다 끝났어.
다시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좋다.
자, 앞에 동생이 하는 게 낫지. 지금 모른 척하고 계속 문자 오는데, 형부들 사람한테 점팔이 저 새끼가 따먹으려고 한다고? 사랑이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날 가두기 전에
샤, 샤, 샤.
떠나야 해. 잊혀야 여기서 돌아서야 해. 뒷모습 괜찮아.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미련 같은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차렷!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전 떠나겠습니다.
수고하신 우리 들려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